여러분, 죽었어요. <laughs> 아, 왜 죽었을까? 아, 너무 물을 많이 줬나 봐. 잘 크다가 이렇게 다 죽어버렸다. 음, 너무 처참하다. 응, 안 돼. 얘라도 살려올까? 됐다. 음, 물을 너무 많이 줬나 봐.
제가 이제 나가야 되는데 나가기 전에 제가 산 게 좀 있어가지고 보여드리고 나가려고요. <laughs> 왜 맨날 미리 준비를 일찍 안 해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찍고 나가는지. <laughs> 제가 그 자주 입는 슬랙스가 있어요. 근데 가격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제가 이번에 색깔별로 했거든요. 그리고 이게 검은색은 저번부터 되게 잘 입고 있어서 너무 해졌어요. 그래서 하나를 일단 더 샀고, 요거는 리디피라는 브랜드의 슬랙스예요. 울 블렌드 롱 와이드 슬랙스. 이게 소재도 엄청 괜찮고 가격이 일단 너무 괜찮아요. 가격도 육만 구천오백 원이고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사면은 쿠폰도 받을 수 있으니까 더 저렴해요. 그래서 요거 되게 추천하고 싶은 슬랙스. 핏도 너무 예뻐요. 완전 와이드 핏이어서 저는 좀 더 롱하게 러프하게 입고 싶어서 한 사이즈 up해서 샀어요. 그래서 요거는 차콜색. 그래서 이번에는 차콜색도 구매를 했습니다. 차콜도 너무 고급스러운 컬러여서 이것도 너무 기본템으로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 차콜 컬러도 미디움으로 구매를 했어요. 기락지가 엄청 길어가지고 저한테 딱 좋아요. 그래서 요거 두 개랑 그리고 요거 가방인데 제가 요거 언박싱을 하려고 <laughs> 했었는데 또 성격이 급해서 이미 사용을 해버렸어요. <laughs> 이거는 포츠포츠라는 브랜드인데 요즘에 이렇게 긴, 좀 길게 생긴 볼링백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좀 찾아보다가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저 같은 보부상한테 되게 좋아요. 이 안에가 이렇게 좀 넓어가지고 카메라도 들어가고 파우치도 들어가고 보조 배터리, 뭐 지갑 다 들어가요. 그래서 되게 잘 쓸 것 같다. 근데 이게 써보니까 자크가 하나예요. 이렇게 바디가 긴데 이게 자크가 하나여가지고 매서 좀 이렇게 열고 닫을 때 좀 불편하다는 점이 있어요. 그래서 자크가 두 개였으면 좀 좋았을 뻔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포츠포츠 들어가 보니까 미니백도 되게 귀여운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미니백도 하나 구매를 해보려고요. 그래서 요거랑 그리고 또 요거 오늘 메고 나갈 건데 요거는 미니매트의 미니백인데 지금 파는지 안 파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제가 번개장터에서 가서 구매를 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 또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원피스, 레이어드 원피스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요거도 샀고 또 최근에 또 요것도 있어요. 아유, 바쁘네. 그리고 최근에 요거 이렇게 레이어드가 되게 유행이래요, 가을에. 이건 슬랙스고 요거는 스커트인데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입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이건 레이어드 원피스, 실크 원피스. 이렇게 위에 니트도 입고 가디건도 입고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랑 요거는 아뜰리에 에디션 제품이에요. 이번에 도산점 오픈을 했으니까 압구정 가시면 좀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쁜 옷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빨리 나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아이고 숨차. 오늘의 데일리룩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원피스 안에 레이어드 해주고 가디건 입어줬어요. 너무, 너무 추워가지고 잠바도 입어주고 가죽 잠바는 아모멘토 거고 이거 안에 가디건은 스투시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나갔다 올게요.
빨리요. 지금 뭘 하시네? 아, 날씨 너무
진짜.
아니, 나 이 돌담길이 좋아. 여기 오른쪽 오른쪽 하늘도 너무 예뻐.
진짜. 아, 데이트.
음.
웃어. 오붓해.
웃어.
웃어요.
웃어. 행복해요. 응, 쭉 가. 나한테 걸어와봐. 왕.
찍어?
응, 나 요즘 물 많이 먹기 노력 중.
캠페인 중이야?
먹어볼까? 이건 물인가? 물.
어, 물잔. 물 마실 거지?
예. 저 요즘 물 많이 먹기 하고 있거든요.
아, 물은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 수 있지.
맞습니다.
아, 오늘 귀여워.
짠 합시다.
와.
짠!
짠. 어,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뭐 뭔가 방송용, 그지?
응, 응, 응.
우리 진짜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그럼 준비한 거 읽어볼게, 바로.
<laughs> 아, 우리 맞다. 그때 편지 썼잖아.
맞다. 저희 저녁 안 먹었지, 그럼.
응.
응. 우리 그냥 커피 한 잔씩만 먹었어.
날씨가 좋아가지고 계속 걸어다녔어.
응.
서순라, 서순라길인가, 거기?
음.
응.
산책 진짜 많이 했어, 우리.
그쪽, 그쪽 동네도 핫한 거 많잖아.
근데 생각보다
어, 근데 고즈넉했어.
아, 그래?
응.
짠.
아,
거의 뭐, 사운드는 소주 마신 것 같은데?
근데 맛있다.
맛있다.
케찹, 케찹파야? 최대한 정갈하고 예쁘게 나니까 이렇게.
나 밖에서 술을 이렇게 먹는다니.
그니까.
이 차라니. 맛있겠다, 레몬 넣으면.
이거 맛있는데.
효과 한번 돼?
똑똑똑 꼴꼴.
해봐요.
<laughs> 잠자면서 할 거 다 해.
꼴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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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
그니까. 그거 알지? 좀 점잖은데.
아, 잔잔하게 돌아있는 애들.
그래, 돌아, 돌아있다고.
어.
어.
어. 자.
먹어보자.
짠.
고맙습니다.
아니, 레몬 이렇게 했어?
와우, 와우, 맛있다.
레몬, 레몬 맛 나게 해.
어, 안 짰어. 오빠 맛있다.
맛있지? 따라줄게.
예.
형 오늘 또 시금치 또 주면 안 된다.
시금치 이미 다 죽었어요.
너 다른 거 다른 거 죽이면 안 돼.
<laughs> 아, 바질 아직 남았는데. 아, 시금치 왜 자꾸 주는 거야? 아, 근데
내가 보기엔 과습이야, 과습.
아, 시금치.
아, 난 혜임이 너 엉성한 게 너무 웃겨. 응?
아니, 내가 그러고 싶지 않아.
엉성해 너.
근데
<laughs>
아, 생각보다 막상 이렇게 대화하면 약간 엉성하긴 해.
응.
그래요?
그치 그치. 응.
어.
왜 나 무지 똑 부러지는데 왜 그래?
<laughs>
아니 되게 그게 나쁜 뜻은 아닌데 막 똑 부러지는 느낌보다 약간 성글 성글어.
막, 어, 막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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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뒤졌어.
어. 약간 약간 빈틈이 있어.
<laughs> 음, 음.
안 돼. 그래선 안 돼. 이 세상, 각박한 세상 속.
<laughs>
왜냐면 그게 사람 냄새 나잖아.
음.
너무 막 딱딱딱 완벽하고, 물론 그것도 멋있지, 멋은 있는데 막 친해지지 못할 것 같아.
숨 막혀.
음.
나랑은. 그냥 그런 거 진짜 중요해.
장단점이 있긴 있지.
어, 중요해. 그래서 널브러져도 있어야 되고
맞아.
쉽지 않아.
어, 그치, 그치. 어, 이렇게 하나 드는 거 괜찮다. 예. 오케이, 그치, 그치. 오케이.
영미쌤 잘 너무한다. 뉴욕 갔다 오셨던데. 수염 막 그대로 있는 것 같아. 정신장이 또 엄청 막 엄청 보나 봐. 맞아, 안 본 지 오래됐. 큰 게 더 귀엽네요. 네. 사람이 우리가 지워야 될 부분이 더 커졌어요. 어, 어 예쁘다. 맞아요.
절대 안 가가지고.
저희는 촬영 끝나고
운동 가요.
헬스장 투어 갑니다.
수원에서 서울까지.
나도 처음 가봐 근데.
그것도 신기해. 이것도 너무 너무 잠옷 입고 왔는데?
근데 나도 잉?
오잉?
간다.
저 일 일이요.
일 일권이요?
네.
두 분 다요?
네.
일 일권 이만 이천 원이거든요.
네.
기다려. 근데 옷 그거 안 넣었대?
이거?
아니.
아니, 분명히 그 락커 있어? 어, 술 들어와서 넣으면 돼.
아, 나 이거 선생님이랑 해.
그럼 반대로 하고 다시. 허리 많이 안 꺾게 이렇게 등만.
맞지?
힘이 들어와요 이게?
응.
어, 그럼 돼.
맞잖아.
어, 맞나? 맞아.
맞지?
어.
몇 개?
열 개.
후회하시는 건 아니죠?
맥주 줘요. 맥주요.
아, 감사합니다. 우!
미쳤지?
어.
미쳤다.
선생님, 최근 본 것 중에 제일 행복해 보이는데?
와, 진짜 한 입만 먹어볼래요?
대박이다. 아, 똥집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진심.
음, 우리 하나에 두 개씩 집어 먹자.
<laughs> 무한리필처럼 계속 시켜.
닭발도 시키면 될 것 같아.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우.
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심한 운동의 부작용이 있어.
근데 오늘 힘들었어?
심하게 돼. 아니, 그러니까 스케줄이 빡셌어. 어제부터.
응.
너무 피곤했어. 아, 이렇게 말고.
응. 좋아. 즐겁게.
좋을 것 같아. 맵다. 방 끝에서 과자랑 아이스크림, 튀기.
여 베라에다가 뻥튀기해서 샌드해 먹을 거거든요. 막 오늘 다 먹을 거야?
이거 근데 부작용이야, 운동 부작용이.
치킨 먹고 이 정도는 다 먹잖아.
아, 웃겨.
우리가 뭐 운동 선수도 아니고 바프를 내일 찍을 것도 아닌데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옛날에 다 답장해주시더니 변하셨네.
초심이라. 저게 무슨 말이야?
<laughs> 오케이, 둘, 셋.
<laughs> 테스트 이렇게 해도 돼?
어, 상관없어. 진짜 상관없어.
잘 나올 것 같아.
음, 괜찮을 것 같은데? 좋아. 하나, 둘, 후. Good. 좋아, 좋아. 어, 지금 괜찮아. 하면서 거울 보면서 살짝씩, 그치, 좋아. Good. 그리고 카메라 살짝 더 갔다가, 어, 좋아. 어, 멋있다, 지금. 하고 그 손이 약간 왼쪽 귀까지 살짝 쓱 가보고, 그치? 그대로. 오케이. 좋아. Good. 어, 지금 좋아. 어, 그냥 살짝 주위만 약간 둘러가지고 그냥 뭐 있나. 그치, 좋아. 더 멀리 멀리도 갔다가, 그치, good. 오케이, 좋아. 그래서 약간 넥타이 살짝 만져주고, 그치? Good. 하면서 왼쪽에 있는 쇄골도 약간씩 가지고, 그치, good. 하면서 약간 목덜미라든지 귀까지 살짝 좋아. Good, 좋아. 어, 지금 오, 멋있다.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좋아. 살짝 후, good, 좋아. 하나 더. 카메라 안 보고 거울 살짝, 그치? 어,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하나만. 좋아. 멋있다, 지금. 하나.
약간 옆모습 보고 있어. 그래서 왼쪽 것만 쭉 올려볼게. 어, 지금 그 정도 좋아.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대로. 어, 지금 좋아. 하면서 아, 이거, 이거만 주면 돼.
응. 응.
이거, 이거.
잘 나왔다. 음. 이 서서 찍은 것도 잘 나왔다.
사실 너가 피지컬이 좋아서 사각형 이런.
음. 음, 촬영 끝나고 집에 왔어요. 그 이벤트 말랭이들한테 택배 보내고 쉴 예정이에요. 너무 피곤해. 그리고 요즘에 이걸로 클렌징 하는데 완전 좋아요. 이건 파파 레시피 블레미쉬 효소 파운더 클렌저. 효소로 알갱이처럼 돼 있어서 이런 옆에 각질 끼는 거 싹 정리돼요. 그래서 조금 뿌려서 물로 살살 녹여주고 클렌징 해주면 돼요. 근데 되게 자주 하면은 피부에 자극이 가니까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하면 이 코 옆에 엄청 투명해져.
완료. 이제 배송 갑니다. 예쁘게 입으세요.